카르타고는 기원전 팔 세기 페니키아인에 의해 북아프리카에 설립된 해상 교역 도시국가였습니다. 로마는 이탈리아 반도 중부에 위치한 도시국가로 초기에는 카르타고와 직접적인 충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더 강해져가는 고대 지중해 두 세력은 삼 차에 걸친 푸에니 전쟁을 겪으며 그들의 역사적 운명을 결정하게 됩니다. 제일 차 푸에니 전쟁의 발단은 시칠리아 섬을 둘러싼 카르타고와 로마의 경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시칠리아는 중요한 전략적 위치와 풍부한 자원을 가진 지역이었습니다. 초기에 해군력이 약했던 로마는 전쟁 중 해군을 급속도로 발전시켰고, 결국 해상에서 카르타고를 능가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 전쟁은 로마의 승리로 끝났으며, 카르타고는 시칠리아를 로마에 양도하고 큰 전쟁 배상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제이 차 푸에니 전쟁은 한니발이 카르타고의 군사 지도자로 로마에 대한 복수를 다짐하며 전쟁을 주도했습니다. 한니발은 알프스를 횡단하여 이탈리아로 진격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초기에는 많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로마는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의 지휘 아래 한니발을 패배시키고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제삼 차 푸에니 전쟁은 로마가 카르타고를 완전히 파괴하고 그 영토를 점령하는 것으로 끝났습니다. 이 전쟁은 카르타고의 완전한 멸망과 함께 끝났으며, 로마는 지중해 지역의 절대적인 패권을 확립했습니다. 이 전쟁들은 로마가 고대 세계의 주요 강국으로 부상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만약 카르타고가 이 전쟁을 이겼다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